안녕하십니까. 퀵 헤드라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오늘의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첫 번째, 이재명 후보는 광화문에서 국민통합을, 김문수 후보는 가락시장에서 시장 대통령을 내세우며 이십일 대 대선 공식 선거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한덕수 전 총리는 김문수 후보의 선대위원장직을 고사하고 선대위 참여를 사실상 거부하면서 국민의힘 대선 내홍 수습과 통합 시도가 무산됐습니다. 세 번째, 검찰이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해 김건희 여사에게 오는 십사 일 출석을 통보했으며 김 여사가 불응할 경우 강제 수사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첫 공개 법원 출석했지만 계엄 사태와 관련한 취재진 질문에 일절 답하지 않고 침묵했습니다. 다섯 번째, 더불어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의 이재명 유죄 취지 판결과 관련해 강제 수사를 위한 대법원장 특검법을 발의하기로 했으며 파견 검사 이십 명을 동원하는 대규모 수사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미국과 중국이 제네바 협상에서 구십일 일간 관세를 대폭 인하하기로 합의해 미국은 대중 관세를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중국은 대미 관세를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각각 낮추기로 했습니다. 일곱 번째, 트럼프 행정부가 남아공 백인 아프리카너 사십구 명에게 이례적으로 삼 개월 만에 난민 지위를 부여하고 미국에 이송하면서 이중잣대 논란이 커졌습니다. 남아공 정부는 정치적 동기에 의한 조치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여덟 번째, 트럼프 행정부가 카타르로부터 오천육백억 원 상당의 보잉 칠사칠 다시 팔 항공기를 선물받아 대통령 전용기로 사용할 계획이 알려지면서 외국 이익과 윤리 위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트럼프 대통령이 처방약 가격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낮추는 행정명령에 서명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의료비 절감과 연방정부 지출 축소를 약속했지만 제약업계와의 충돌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열 번째, 이시바 일본 총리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칠월 참의원 선거 직전에 타결하려는 전략으로 선거용 실적을 노리고 있으며 자동차 관세 제외를 고수하며 서두르지 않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알아두면 좋은 열 가지 헤드라인 뉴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